제가 영상으로는 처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제 저희 단골 고객님들은 코로나 이전에는 저의 얼굴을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2년 전부터 저희가 남성 전문 미용실로 운영을 하면서 제가 항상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좀 자주 착용을 하기 때문에 저의 얼굴을 처음 보시는 고객님도 계실 거고, 제가 인사를 사실은 너무 이제 늦게 드린 것 같아요. 저희 더블앤스핀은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해 있고요. 남성 탈모 커버펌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100% 예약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미용실은 예약을 하고 오시는 구조라서 이제 저희가 예약 과정도 있고 일반 미용실이랑 좀 다른 운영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 이제 오시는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사항도 많을 거고, 저희 탈모 커버펌에 대해서 조금 이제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요. 앞으로 영상을 이제 통해서 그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리고 좀 더 이제 자연스럽게 고객님들께 오픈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 미용실은 탈모 커버펌 전문이에요. 탈모가 있으신 고객님들의 탈모는 가려드리면서 남성 헤어컷 유행하는 이제 모든 스타일을 커버펌에 접목을 해서 최대한 스타일리시하고 자연스럽고 관리하기 쉬운 디자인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미용실입니다. 저희는 이제 100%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과 이렇게 겹쳐서 시술하는 경우는 거의 아예 없죠. 이제 지인분들이랑 이제 두 분이 같이 오셔서 시술하는 거 경우는 빼고는 각각 이제 한 분씩만 모시고 파머 한 분당 2시간씩 이렇게 한 분 한 분 모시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부족한 실력에도 사실은 많이 이제 타 지역에서 멀리서도 와주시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제 100% 예약제로 몇 년간 운영을 또 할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 남성 전용으로만. 사실은 저희가 이제 여성분들도 같이 모시고 여성분들을 위주로 일을 했던 미용실이었는데, 한 4년, 5년 전부터 제가 탈모 커버펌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더 많이 해야겠다. 원래는 제가 사실 20년 차 된 미용사입니다. 건대에서 한 10년 정도 직원으로 일을 했었고, 하남에 들어와서 이제 제가 이제 동네에서 작게 6평짜리 샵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너무도 감사하게 남성 고객님들만 모시고 있는데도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있어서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예전부터 사실 남성분들에 대해서, 남성 헤어를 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도 많았고 가장 이제 좋아하는 부분이었는데, 사실 미용실을 일반 미용실에서 이렇게 남성 전용으로 운영하기가 좀 큰 결심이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전문적인 매뉴얼이 필요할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만들어서 좀 차별화된 미용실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 남성 탈모 커버펌을 이제 공부하기 이전에 사실은 남성 아이롱펌을 좀 이제 많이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동시에 이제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남성 탈모 커버펌이 훨씬 더 제가 잘 할 수 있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거기 분야에 집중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남성 탈모 커버펌 전문 미용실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저희가 이제 주로 하고 있는 것은 남성 이제 탈모로 고민하시는 남성분들께 헤어스타일 고민을 이제 조금 더 왜 제약이 많잖아요. 헤어스타일에 대한 고민도 원래도 있으실 텐데 머리가 가라앉고 탈모로 인해서 여러 가지 헤어스타일을 하지 못하시는 부분에 관한 그런 힘든 점들이 저는 이제 미용을 하면서 쭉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성 헤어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탈모 커버펌을 했을 때 고객님들께서 만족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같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 매력 때문에 제가 탈모 커버펌을 꾸준히 공부해서 좋은 이제 결과를 만들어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의 주증은 사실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방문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남에서 계속 쭉 이제 예약제 운영한 만큼 저희 단골 고객님들 그 중에 이제 남자분들만 모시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100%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어서 그 예약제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일반 미용실은 그냥 예약을 하시더라도 전화 예약이나 간단하게 예약을 하시고, 기다리셨다가 이제 대기를 하셨다가 이제 겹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우선 예약제 같은 경우는 이제 겹쳐서 이렇게 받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딱 2시간을 비워놓고 만약에 탈모 커버펌을 하시게 되면 2시간 정도 비워놓고 다른 분이랑 겹치지 않게 한 분만 이제 모시고 있는 구조라서 예약 전에 이제 저희에게 사진을 좀 보내주셔야만 예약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오셔서 바로 상담을 해드리는 구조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커트도 다 100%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 구조라서 파마 예약을 하시기 이전에 고객님의 머리 이제 기장이 충분한지 먼저 확인을 해야 해서 그래서 고객님들의 이제 사진이 좀 필요합니다. 저희 이제 예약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촬영을 하실 때 얼굴은 안 나와도 돼요. 얼굴을 가려주시고 마스크를 쓰셔도 되고 모자이크 해주셔도 되고요. 얼굴이 나오지 않은 상태로 이마를 드러내서 한번 이제 찍어주시고, 그리고 앞머리를 내려서 한번 찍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옆에 기장이 조금 짧으실 것 같다 하시면 옆으로 이렇게 돌리셔서 옆에 이렇게 촬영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앞머리 이제 이마 부분이랑 정수리 부분을 저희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정수리 쪽에 사진도 한 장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카톡이랑 문자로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게 좋거든요. 전화를 주시면은 어차피 다시 저희가 문자나 카톡으로 사진을 먼저 좀 보내주시라고 말씀을 다시 드리게 돼요. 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으시면 그 고객님의 사진과 함께 같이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퍼머로 시술하러 오시는 날 저한테 이제 보여주시면 제가 이제 고객님의 상황에 가장 최선의 머리를 디자인을 골라드리겠습니다. 탈모 커버 펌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고객님의 이제 모질, 그리고 탈모의 유형, 그리고 고객님들이 이제 원하시는 스타일이 가능한지 여부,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고객님의 기장이 충분한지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탈모 부위가 넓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기장만 좀 충분하게 길러주셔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커버하기 위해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장 꼭 충분히 길러주셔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일요일날 쉬고 있기 때문에 주일날은 휴무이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11시 그리고 오후 8시까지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펌을 하시고자 하시면 6시까지는 예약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커트는 마지막 시간이 7시예요. 그래서 7시까지 예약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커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펌 예약을 하실 때 마지막 시간이 이제 6시일 수도 있고 5시일 수도 있어요. 저희가 이제 교육 일정이나 준비하고 있는 일들 때문에 원하시는 날짜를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언제 이제 가능한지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마지막 시간은 6시 아니면 5시 펌, 그리고 커트는 7시까지라는 거 말씀드리고, 저희가 2시간에 이제 한 번만 딱 모시는 100% 예약제다 보니까 사실은 캔슬 하시면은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강경한 룰을 가지고 운영을 할 수밖에 없고, 100% 예약제가 그래서 사실은 오시기에 좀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다른 미용실에 비해서 제가 온전히 정말 한 분만 모시고 제가 직접 샴푸도 해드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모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다른 미용실과 다르게 충분히 신경 써드릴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으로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저희가 사실 지금까지 타 지역에서 이제 정말 와주시는 감사한 고객님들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요. 남자 고객님들을 모시면서 사실은 탈모 커버펌을 전문으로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고객님들을 만나 뵈면서요. 제가 정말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더 준비하고 준비한 것을 토대로 더 많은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가까이 이제 소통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만나뵐 때 말씀을 주셔도 되고, 블로그라던가 유튜브 아니면 인스타로 댓글을 DM을 주셔도 되고, 이제는 조금씩 더 소통하면서 고객님들께 조금씩 다가가려고 합니다. <laughs> 저희 본장님이 오늘 같이 친구가 같이 영상을 찍으면 좋을 텐데 일단은 제가 먼저 찍게 되었고, 저희 마스코트 감자도 조만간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리고 친근감 있게 고객님들을 만나 뵙기 위한 노력으로 오늘 이렇게 부족하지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그리고 더 많은 정보를 통해서 고객님들께서 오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더 많이 준비할게요. 그러면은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